안녕하세요. 송사리갤러리 북삼아트입니다. 자, 오늘은 가죽공예 중에 새들 스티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새들 스티치 하기 위해서는 이 그레이프로, 이런, 아니, 그레이프입니다. 가죽에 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선을 그은 후에요. 이게 맞게 어, 이 그레이프가 가죽과 직선이 어, 곧아야 됩니다. 비뚤어지거나 하면 뒷부분에도 어, 고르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똑바로 해서 어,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레이프로 어, 이렇게 타공을 했습니다. 고르게 타공을 해주고 난 다음엔요, 바느질을 해야 될 텐데요. 바늘 두 개로 바느질을 해봅니다. 먼저 양옆으로 어, 바늘을 어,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매듭을 해주는데요. 바늘을 끼워서 매듭을 해주는데요. 이 매듭 안 사이로 해서 끼워줍니다. 끼워줘서 꼭 내려줍니다. 이걸 두 번, 세 번 해주기도 하는데요. 저는 한 번 했습니다. 이렇게 내렸어요. 매듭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구멍에다가 어, 바느질을 해줍니다. 바느질, 어, 실을 이 바늘 두 개를 곧게 똑같은 실 길이를 해야 나중에 여기 끝 마무리가 제대로 매어, 어, 똑바르게 어, 되어집니다. 그래서 어, 바늘 하고요. 그 다음에 한, 하나를 내리고요. 밑으로 내려주고 그 위에 바늘을 넣어줍니다. 넣어줘서 이렇게 당겨줍니다. 꼭 당겨주세요. 다음에 또 넣었어요. 어, 뒤에서 앞으로 바늘 넣었죠. 넣고 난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고요. 밑으로 내려주고 이 바늘로 다시 그 위를 통과해줍니다. 통과해주고 난 다음에 같이 꼭 같이 당겨줍니다. 이렇게 반복적으로 어, 해주면 이렇게 바느질이 되어집니다. 우리 친구들 또 이것도 했었죠. 이것도 바느질 똑같이 양옆으로 어, 바늘을 끼웠어요. 매듭을 해줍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늘을 끼워서 매듭을 해주었죠. 그 다음에 여기서 끼워줍니다. 바늘을 또 그리프로, 그리프로 어, 타공을 해놨죠. 타공해 놓은 곳에 바늘을 끼워줍니다. 그 바늘 하나 끼워놓고 그 다음 칸에 어, 또 이 바늘로 한번 바느질을 해줍니다. 하고 난 다음에 하나를 오른쪽 왔죠? 밑으로 내리고요. 이걸, 이걸 내려줍니다. 내리고 그 다음 바늘을 가지고 그 다음 바늘로 그 옆을 내린 후에 그 옆에 바늘을 끼워줍니다. 이것도 빼서 꼭 당겨줍니다. 그 다음 나온, 이 나온 바늘이 다시 이 안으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요. 당겨주고 밑으로 당겨주고요. 그 다음 바늘이 그 옆에 다시 끼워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것도 어, 잡아 당겨가면서 여기서부터 끝까지 바느질을 다 해줍니다. 바느질이 다 되어, 되고 난 다음에는요, 어, 마무리를 해주는데, 마무리는 가위로 실을 잘라줍니다. 실을 잘라주고요. 거기 제일 끝, 마무리 끝에까지 실을 잘라줍니다. 이렇게 여기가 바느질이 다 되었다면 제일 끝에까지 <clears throat> 이렇게 실을 딱 쭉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이 라이터로 약간만 지져줘서 눌러주면 마무리가 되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새들 스티치에 대해서 오늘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